현재 카니발 차량이 여기도 있고요. 보시면 옆에 여기도 카니발이 한 대 있고요. 여기도 지금 카니발이 한 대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카니발이 있습니다. 카니발을 현재 이렇게 네 대를 보유하고 있는데 제가 이 카니발 차량 또 가지고 왔습니다. 네 대를 보유하고 있는데 또 가져온 이유는 시세 대비 조금은 저렴한 금액에 판매할 수 있고요. 따뜻한 봄이 오면 가장 먼저 제일 많이 팔리는 차가 이 알브이 카니발 차량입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이렇게 보유를 했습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이 카니발 차량은 어떤 스펙을 갖고 있고 어떤 옵션을 보유하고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중고차 경력 이십삼 년차 중고차 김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국내 알브이 차량의 최강자 카니발 차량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카니발 차량은 카니발 차량 중에 더뉴 카니발 차량입니다. 중고차 시장에서 차량 금액이 가장 많이 하락한 차량이 이 카니발 차량인데요. 작년 십이월부터 비교를 해보면 최하 삼백에서 오백만 원 정도는 차량 금액이 내려갔습니다. 하지만 이제 내려가는 거 끝났습니다. 봄이 오기 시작하면서 최근부터 갑자기 금액이 조금씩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적어도 삼월 중순이 되면 지금 시세보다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 이상은 올라갈 겁니다. 대부분 중고차 시장의 차량들이 금융권에 걸려있는 차량들 어느 정도 소화가 다 됐고요. 금융권 이자도 조금씩 내려갔고요. 그렇다 보니 중고차 시장의 중고차 시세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고요. 카니발 차량 같은 경우는 가족을 위한 아빠들의 드림카, 나들이용으로 가족들과 함께 이 카니발만한 차량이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 봄이 오기 시작하면 많은 분들이 카니발 차량을 찾습니다. 다시 카니발 차량 금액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혹시라도 카니발 차량 구매 생각이 있으시다면 지금 구매하시는 게 조금은 시세 대비 저렴한 금액에 구매하실 수 있는 찬스입니다. 이 찬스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구매 생각이 있으시면 지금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차량 스펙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아 더뉴카니발 구 인승 럭셔리 모델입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식 실주행거리가 칠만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이 백이십팔만 원입니다. 추가 옵션이 뭐가 들어있는지는 실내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외관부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전면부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개등 라이트 보시면 백화현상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앞범퍼 보시는 것처럼 잔 스크래치 없고요. 후드 본넷 보셔도 잔 스크래치 없고요. 찍히거나 돌빵 없이 깨끗합니다. 운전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면 보셔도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운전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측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뒷범퍼 보시는 것처럼 잔 스크래치 없고요. 트렁크도 옆에서 보시는 것처럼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조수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 면도 보시는 것처럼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조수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도 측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외관 상태 보시는 것처럼 관리 잘 돼 있고요. 흠 잡을 데 없이 깨끗합니다. 다음은 실내 상태와 가죽 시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천장도 깨끗하고요. 운전석 가죽 시트 상태 보시는 것처럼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이 열 시트, 삼 열 시트도 보시는 것처럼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보시는 것처럼 사 열 시트는 이렇게 바닥에 집어넣어져 있고요. 보시면은 여기다가 짐을 싣고 다니시면 되고요. 만약에 사람이 앉으실 것 같으면 이렇게 들어 올리면 마지막 사 열 시트가 나옵니다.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 다시 한번 보세요. 삼 열, 사 열 들어져 있고요. 보시면 이 열 시트도 보시는 것처럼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조수석 가죽 시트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실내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관리 잘 돼 있고요. 흠 잡을 데 없이 깨끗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실내에 들어왔고요. 키로수하고 옵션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키로수부터요. 칠만 사천오백칠십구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핸들 리모컨 전화받기 블루투스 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키는 버튼키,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 전방 감지기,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이 차량의 추가 옵션은 총 세 가지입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보시는 것처럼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는 유보 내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유보 들어가 있고요. 유보 팔 인치 순정 정품 내비게이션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후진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
이 순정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가야지만 카니발 같은 경우 이렇게 full auto auto 공조기가 들어갑니다. 만약에 full auto auto이 아닌 일 단, 이 단 돌리는 방식이라면 순정 내비가 아닌 사제 내비가 들어간 차량입니다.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추가 옵션은 진주색 뻘, 이렇게 해서 진주색이 되는 거고요. 화이트 뻘이라고 합니다. 요즘은 이렇게 뻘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이 열 시트도 보시는 것처럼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휴대폰 충전할 수 있게 유에스비 케이블 꽂을 수 있게 돼 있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외관하고 실내를 보셨습니다. 기아 더뉴카니발 구인승 차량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보험 이력은 아쉽게도 한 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성능 점검장에서 점검한 결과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판정 받은 차량입니다. 차량 설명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기아 더뉴카니발 구인승 럭셔리 모델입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식 실주행거리가 칠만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또는 댓글 문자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판매가는 제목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